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희 매장 문을 열고서 들어오게 되면은 보이는 전경입니다.
음, 넓네요.
<laughs> 네, 원래 이 rack 네 개가 원래 없었는데 그 크레가 그 어제 영상에서 보셨듯이 크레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렇다 보니까 rack을 추가하게 됐고요. 지금 어제 들어와 있, 들어온 애들은 저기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되게 많죠? <laughs> 그래서 어, 요즘에 크레 영상을 좀 많이 올린 것 같아서 그냥 전체적인 저희 매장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켜봤습니다. 뭐 되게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laughs> 네. 저희 매장이 개체들이 들어왔다가 빠지는 주기가 되게 짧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여기 보이는 전경도 되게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도 많이 바뀌었고 왼쪽도 많이 바뀌었는데 왼쪽부터 보여드리면 Northern velvet gecko, 그리고 blue cheeked velvet, 그리고 라인데이, 음, 어제 들어온 애들이에요. 되게 이쁜데 엄청 빨라서 방금, 방금 여기 보셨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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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얘가 빠른데 되게 이쁘게 생겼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빠르기 때문에 담기가 좀 어려워요. 그리고 Laevis knobtail, 이 친구도 rack 사이에 들어왔는데 어, rack 사이에 들어있었었는데 음, 꺼내게 됐습니다.
네.
엄청 이쁜 친구라서 많은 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야, 안녕. 사람을 싫어하는 애들라서 어, 이렇게만 <laughs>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에베나우이 알 나왔죠?
그쵸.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암컷이랑 수컷이 사이가 되게 좋아요. 보시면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위에가 수컷이고 아래에 있는 애가 암컷이에요.
멋있네요.
멋있게 생겼어요, 진짜. 크기가 한 요만하거든요. 요만한데 되게 멋있어요. 그리고 저번에 보여드렸던 블랙웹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얘는 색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이게 등 틀어주고 확실히 바닥재 하얀색으로 바꾸니까 음, 좋아요.
예쁘네요.
아, 그리고 선물 받은 요 가습기도 틀어놨습니다. <laughs> 여기가 양서류존이라서 가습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틀어줬고요. 그리고 blue cheeked velvet, 여기는 이제 구월 달부터 태어난 애들인데 크기가 생각보다 커요. 한 요 정도 사이즈? 그리고 뭐 fire belly baby 있고 유생 한 마리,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씩 남아 있습니다. 뭐 그리고 아프리카 청개구리도 있고요.
어, 화장한 것 같이 생겼네요.
이뻐요. 아이라인이 짙어요. <laughs> 되게 억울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뭐 라인데이 gecko도 있고요. 보시면은 달려있다가 또 사람 오면 도망가거든요. 그리고 peacock day, 얘네들도 꺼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어, 빠른 애들이라서 어딘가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사람이 없다 보니까 여기 있다. 사람이 없다 보니까 나와 있던데 이제 손님분들도 오시고 하니까 들어가 있어요. 예쁘죠? 그리고 green toad, 제가 아끼는 애들인데 항상 숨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흙 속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땅을 파보면 이렇게 나와요. 미안. 그리고 pixie baby. 원래 처음 왔을 때 한 요만했는데 많이 커졌어요. 자기들끼리 싸우더라고요. 밥을 좀 많이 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류큐 tip nose frog. 어, 얘네들 힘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beardie baby. 이쁘죠? 나무에 열매 열린 것 마냥 이렇게 있습니다. 이뻐요. 그리고 기치 skink 좀 컸습니다. 원래 사람 보면은 호다닥 들어가는데 그래도 이렇게 나와 있는 정도면은 적응을 더 잘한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원래 ocellate skink 있던 장인데 그 친구들이 분양이 모두 나가서 dune gecko 사육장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작아요. 그리고 Rankins dragon, 음, 애기 때 들어왔는데 지금 거의 준성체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착해요. 그리고 shovelnose frog. 얘네는 디피를 해놔도 그 들어가 있어가지고 보이질 않아서 저희가 아래에다가 놨는데 되게 귀염귀염한 사이즈. 지금 pinhead 먹고 있어요. 어, 미안 미안. 얘네가 푸딩컵에 그냥 바닥재 키친타올로 해놓으면은 어, 사장님 말을 빌려서 봤을 때 그 뒷발에 피가 나도록 이렇게 긁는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꼭 이렇게 burrow를 할 수 있는 바닥재를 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mourning gecko 되게 많이 있고요. 그리고 짜잔, blotched. 저희가 분양하고 있는 엄마 아빠 애들.
지금 하나, 둘, 셋. 다 blotched velvet 짱이에요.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아, 얘네들 그 슈퍼푸드 먹어도 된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슈퍼푸드는 그 crested gecko 전용으로 나온 사료라고 거의 통용이 되고 있잖아요. 그게 그 잡식성이에요, crested gecko가. 그래서 뭐 야생에서는 그 잘 익은 과일이나 아니면은 작은 벌레들을 잡아먹고 사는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과일을 안 먹고 벌레만 먹는 애들이다 보니까 음, 주시려면은 정말 한 달에 한 번 정도 간식으로 주시면 되고요. 그게 주식이 되지는 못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귀뚜라미 주시면 됩니다. 지금 사육장 문 열었다고 저 친구 꼬리 흔들고 있는 거 봐봐요. 순한 애들은 아닌데 물려도 아프진 않거든요. 그래서 <laughs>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 것 같아요.
살랑살랑 흔드네요.
귀엽죠?
네.
그리고 어, 식물을 넣어주면 다 더럽혀버리는 <laughs> emerald grass lizard 애기들이에요. 지금 손이랑 비교를 해봐도 엄청 작습니다. 위, 빨라요. 그리고 여기 왼쪽에 이렇게 돌아서 보면은 맨 오른쪽에는 veiled chameleon baby가 여기 두 마리 숨어 있고요. 그리고 neon day gecko 이쁘죠?
어, 초롱초롱하네요.
네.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도 사육장 문 열면은 튀어나갑니다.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일본 산청개구리. 이 친구들은 먹성이 너무 좋은 나머지 어, 저희 매장에 <laughs> 이 장에 솔직히 좀 많은 개체가 들어있어요. 한 일곱 마리 정도 들어있는데, 그래서 사육장을 청소를 해주면 삼 일을 못 갑니다. 이거 삼 일 전에 청소해준 건데도 엄청 더러워졌어요.
잘 먹고 잘 사네요.
네, <laughs> 그만큼 애들 상태가 되게 좋습니다. 이쁘죠?
어, 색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다 예쁘네요, 색.
개구리들이 생각보다 그, 그게 뭐지? 색깔 바뀌는 거?
약간 파업이랑은 다른 개념이죠.
네, 은신. 아, 그게 뭐지?
보호색?
네, 보호색, 보호색. <laughs> 네, 보호색이 있어가지고 그 초록색 위에 있으면은 이렇게 파래지고요. 그리고 나무에 있으면 원래 갈색이 돼야 되는데 이 친구도 파랗네요. 귀여워. 등 틀어주면은 이 친구들이 더 밝아집니다. 그리고 등을 꺼주면은 이제 어두워져요. 음, 더 밝아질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는 gold dust day gecko.
이 친구는 어제 새로 들어온 애들이고, 어, 한 마리가 더 있어요. 여기 안에 어딘가에. 찾으려고 또 들면은 얘가 나갈 수도 있어가지고 <laughs> 이렇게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giant day gecko 또 여기 어딘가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이제 마지막으로 northern velvet. 짜잔. 이쁘죠?
개인적으로 노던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블루치드보다요?
네.
어, 제 취향도 그렇습니다. <laughs> 얘네가 뭔가 조금 더 동글동글하고 조금 더 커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저도 얘네를 좋아하는데, 아, 마지막이 아니다. <laughs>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 여기 보시면은 lined day gecko, lined leaftail gecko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네.
밥 잘 먹어서 빵빵해진 거예요. 네, 만지면 물더라고요. 그 정도로 지금 적응을 잘 했고 되게 좋습니다. 핀셋 피딩이 되는 leaftail은 <laughs> 진짜 흔하지 않는데 얘네 두 마리, 얘가 암컷이고 얘가 수컷인데 둘 다 핀셋 피딩이 가능하거든요. 되게 좋아요.
어, 되게 기네요.
네. 그리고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으로 일본 산청개구리 성체들. 아, 제가 한 마리 한 마리 손수 귀뚜라미를 먹어가면서 키우고 있습니다. 이뻐요. 네, 생물은 끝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용품존 되게 많은 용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원하시는 용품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방문하셔서 구매를 하셔도 괜찮겠지만 이제 저희가 택배도 하고 있어서 택배로 주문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도 용품이고 반대편도 용품이에요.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저희 매장이 진짜 생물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끊임없이 나가는 곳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영상을 찍은 기점으로 일 주만 지나도 여기가 또 바뀌어 있을 거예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뭐 이번 주에 오신 분들이 다음 주에 오셔도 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이거는 광성님, 광스타님이 만들어주신 vivarium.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이뻐요. 여기 원래 생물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 생물을 뺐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고기랑 이렇게 apple snail이었나?
비슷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들어있어요. 네, 아무튼 간에 뭐 더쥬는 <laughs> 지금 현재는 이렇고요. 뭐 다음에도 바뀔 수도 있으니까 음, 이런 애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찾아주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